요거 한번 입고.
민소매에다가
응. 요거 입고 나와볼게. 오케이. 우리는 all white 일단 무난하게 한번 시작해.
디저트는 카이막.
패션에 관심 있는
원래 이렇게 꾸덕꾸덕한가?
응.
먹어봐 이거. 어떻게 먹어? 그냥.
등산복으로 이제 좀 잘 입는.
약간 주우재 형이 입고 다니는 느낌 있죠?
그렇지.
걔 키가 커가지고.
맛있어?
이건 주우재 씨잖아요.
바다 코코넛 사이에 카이막을 끼워서.
정말 구하기 힘든 그런 이제 자켓인데 저한테는 약간 요거를 메인으로 할까 하던 옷이었거든요.
아, 맞. 일단 밥을 담고 마따시를 찍. 한상 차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렇지? 너,
일요일 저녁에는 와, 드디어 비볐다. 2분 동안 비볐네.
그러니까. 이게 양이 많아서
와, 맛있겠다.
환풍기는 꺼야겠다, 이제.
어?
맛있어?
응, 맛있어. 안 찍고 있어. 어후.
어이구,
피에르 에르메 파리 마카롱 strawberry and raspberry.
어서 왔어. 와, 포크 같은 걸 먹어야겠다, 자기야. 포크 갖다 줄게.
포크로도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깜깜하네.
그러니까 조금 빨리 놔둘걸.
나도 넣었어.
한 입. 자기 먹어볼래?
이거 먼저 먹어봐.
세모이.
먹어봐.
이만큼 먹어도 딸기 맛이 느껴지긴 해.
아, 진짜.
완전 딸기를 갈아서 우유랑 같이 넣어가지고 갈아서 아이스크림 만든 맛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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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긴 맛있네. 맛이 엄청 깊네.
맛있다.
음,
왜 사람들이 하겐다즈 사 먹는지 알겠어.
음.
네고왕 하면 또 사 먹겠다. 이거는 어머님이랑 아버님께서 오늘 언양 가가지고 고기를 사오셔서 현관 앞에 놔뒀다고 일하는 도중에 전화 받아서 기쁜 마음으로 왔는데 남편이 벌써 한번 뜯었더라고요. 근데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가시는 항상 고깃집이 있거든요, 언양에. 거기 고기가 진짜 맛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한우 불고기랑 이번에는 돈가스 사다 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구이용 같고, 어떤 부위인지는 모르겠으나 구이용 같고, 요것도 사다 주셨어요. 닭스킨 꼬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기대됩니다. 그리고 한우 목심도 사다 주셨는데 국거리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소분해가지고 넣어놔야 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완전 옛날에 엄마가 해줬던 그런 거야.
음.
돈가스 해줘가지고 밥 조금 여기 해주고 오이 이렇게 해서 올려줬거든.
아, 어. 어, 어, 아, 오이. 아, 맞아, 맞아.
잘 먹어보겠습니다.
어, 만든다고 고생했어.
네.
이제 그 전설의 악명 높은 미국인 심사만 넘기면은 밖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가스 당면, 등심 돈가스. 맛있는데?
음, 음.
괜찮다. 사리곰탕이랑 멸치칼국수랑 이거는 합쳐서 뭐라 해? 사리국수?
어, 멸치사리입니다.
멸치곰탕? 멸치사리곰탕? 그건 줄인 게 아니잖아.
멸사.
와 이러노?
와이런, 와이런.
자기야, 주기 싫은 거야?
음, 선풍기 틀에.
이거 틀었는데?
그렇다.
응.
아, 이게 밥하고 같이 먹을 테니까
우와! 불난다! 아니야, 뭐가 위험해. 우와! <laughs> 등식도 가능하겠는데, 집에서? 짜파게티랑 소고기, 파김치.
어, 매워.
잘 먹었다, 완전.
이렇게 먹으면 진짜 개꿀맛이겠지?
맛있어, 맛있어. 그치? 원래 보통 두 번째 먹으면 맛 없는데. 아, 진짜? 진짜? 한 그릇에 1만 원 비싸다.
파김치랑.
지금 너무 매워가지고 속을 달래러 호떡집을 가고 있어요. 여기 진짜 오래됐고 생활의 달인에도 나왔대. 그리고 2호점도 있더라고요. 옛날에 여기서 장사를 하셨었나 봐.
색깔도 있네. 안 보는 게 안 낫겠나?
근데 검은 게 낫지 않을까?
어,
맞지? 때 안 탈 것 같은데. 근데 얘도 예쁘다. 이 색깔도.
느낌이 신기하다. 어?
이거는 큰 거 맞지? 검은 거 하면 되겠지?
이것도 괜찮긴 하네.
맞지? 이 색깔도 예쁠 것 같은데?
이것도 때탈 거야.
어. 모자도 색깔 좋고.
할인되니까 뭐.
맞아. 예. 자, 오늘의 언박싱. 예. 일단 세인트제임스. 짜자자자자자자잔. 짜잔! 요거 샀어요. 신세계 백화점 플랫폼 가서 10% 할인 받고, 그리고 나서 그 금액에서 또 카드 15% 할인 받아가지고 얼마 주고 샀지?
어떤 거?
요렇게 하나 있고, 그리고 요것도. 저는 가방을 사왔습니다. 포켓 미니 백팩. 오, 보이시나요? 이 재질, 이 느낌이 맨돌맨돌 하면서 이게 무슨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렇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쪼아서 이렇게 백팩으로도 멜 수 있고 이렇게 하나 해서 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너무 귀엽다. 안에는 생각보다 수납이 넉넉할 것 같은데. 포켓 있고 너무 예쁜데? 이것도 봄에 맞게 긴팔로 샀어요. 이게 천이 진짜 야들야들해가지고 완전 한여름 아니고서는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안 들려나? 사이즈는 X small. 예쁘겠다. 이렇게 입고 이 가방을 들쳐매고 이렇게 가면 딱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때? 귀여워? 이렇게도 메고 이렇게도 메고. 근데 이렇게는 거의 매기 힘들겠다.
맛있겠다. 방풍 들어간 거야?
응?
방풍 넣은 거야?
여기는 방금 들어가.
맛있는. 짜잔! 이제 5월 8일에 어버이날이니까 용돈을 항상 챙겨드리는데 조금 귀엽게 드리고 싶어서 이번에는 굴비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거는 네이버에서 샀고 5마리도 있고 3마리도 있는데 저희는 30만 원을 챙겨드리기 때문에 굴비 3마리로 해봤거든요. 이렇게 포장이 돼 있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그리고 뒤에 이렇게 돈을 넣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 안에다가 이제 돈을 말아가지고 넣어서 이렇게 넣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아니구나. 자, 제가 보리굴비를 좋아하는데 이거 보니까 보리굴비가 너무 먹고 싶어졌어요. 일단 굴비를 빼고 같이 온 거. 보자기도 이제 옵션에 있었는데 굳이 보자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샀고, 이거를 이 보풀하기를 깔아줍니다. 깔고 지금 굴비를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올리면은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이제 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짜리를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해서 넣는 게 조금 힘들긴 하네. 이 안에다가 쑥. 조금 모자라네. 이렇게 채워 넣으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10만원짜리 굴비 완성. 이게 조금 신경 쓰면은 이게 5만원이나 신사임당이 보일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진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귀여워. 짜잔! 완성! 30만원짜리 굴비 세트 완성! 너무 귀여워요. 이거를 이렇게 탁 꽂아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다시 이 직각이 없네. 들어가라. 이렇게 드리면은 주는 사람도 좋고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은 그런 용돈 박스입니다. 귀여워. 여러분들도 행복한 어린이날 되시고 어버이날 되시고 빨리 내 생일도 왔으면 좋겠다. 짜잔.